자, 안녕하세요. 우선 기계 전원 넣는 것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 돼지코로 되어 있는 거 이거 끼우시면 되고요. 자, 이거 끼우시면 되고 이렇게 접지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접지 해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여기 차단기 있어요. 자, 그러면 기계 켜시고, 자, 기계 전기 꽂으시고, 자, 이렇게 가서 차단기 올리시고, 자, 그 다음에 앞으로 가시면 반드시 비닐 두께에 따라서 열을 선택하셔야 돼요. 이거 안 누르셔서 불이 안 들어오면 상중하예요, 열이. 자, 이거 하라도 들어와야 됩니다. 이거 안 들어오면 안 붙습니다. 네, 꼭 그렇게 해주시고, 자, 왼쪽에 이거 그림을 보시면 이제 공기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누르고 이렇게 선택되면 이렇게 올리거나 화살표로 내리고, 자, 이렇게 누르면 세팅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접착하는 거예요. 이거는 접착하는 시간이에요. 이거는 접착을 하는 열의 강도고요. 그래 따로따로 조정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놓고, 자, 작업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비상정지예요. 비상정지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챔버를 이렇게 한쪽으로 움직이면 작동을 하는데요. 다시 접착되기 전에 진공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세우는 거예요. 자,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이게 이렇게 떨어져요. 안 그러면 이게 절대로 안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일단 열을 선택하신 후에, 자, 물건 넣어 볼게요. 자, 물건 넣고, 자, 물건을 젖히시고, 여기다가 접착바에다 물리시고, 쫙 펴주시고, 반대편에도 하나 갖다 놓으시고, 쫙 펴주시고, 반드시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옮겨주시면, 그리고 저쪽에 준비 작업 하시면 돼요. 이건 이제 예비 부품입니다. 이제 이 챔버 위에 테두리에 진공을 잡기 위해서 여기를 따라가면서 딱 눌러줘서 바람이 새지 않게 해주는. 자, 이쪽에다 옥수수 넣고 대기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요거 끝나는 대로 바로, 요쪽 끝나는 대로 바로, 자, 끝났죠? 그러면 이쪽에 옮겨서 바로 작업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쪽 작업하라고 놓아두고요. 이렇게 이쪽 볼게요. 자, 이렇게 진공이 됐습니다. 자, 내용물, 자, 이렇게 잘 붙었죠. 이 정도면. 자, 잘 붙었죠. 이렇게 해서 빼 놓으시고 여기다 새로운 거 끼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설명드릴게요. 내부. 자, 이렇게 열으시면 열려요. 저기 차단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열 가해주는 트랜스포머. 예, 어우, 시끄러워. 히터 트랜스예요. 그 다음에 이거 펌프 이동시키는 거고요. 이거 기판 다운 트랜스고요. 저게 기판이에요. 자, 기판. 그리고 요거는 진공 펌프. 자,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여기에 기름이 중간에 있어야 됩니다. 중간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이걸 열어서 위에 거를 열어서 보충을 해 주셔야 돼요. 보충은 앞에 뚜껑 여시면 뒤쪽이죠. 사실상 여기 보충류 있어요. 나중에 떨어지면 이제 추가로 또 구매하시면 되고, 란도 68번이라고 합니다. 번호가. 그 다음에 여기 예비 공구 부품 넣어 드립니다. 그래서 뚜껑 닫아 놓으시고, 진공 펌프는 열어보시고 기름이 항상 있는지 항상 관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쓰시고 하시다가 모르시는 거 있으면 연락을 또 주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가 올려다 볼게요. 위를 올려다 보면 여기에 이거 좀 잡아주세요. 중간으로 잡아. 자, 이렇게 보시면, 올려다 보시면 이 속에 여기 열선이 있어요. 자, 이게 이렇게 내려와서 붙는 겁니다. 어느 기계나 다 똑같은데요. 여기 이게 오래 쓰게 되면 이게 또 나가게 돼요. 오래 쓰면 그때 한번, 이거는 수리를 좀 한번 해야 됩니다. 오래 쓰시게 되면 이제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보내드리겠습니다.